뒤에도 잘 들리시나요? 네. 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너무 좋았던 게 행동하지 않는 모든 생각과 말은 거짓말이라고. 진짜 행동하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말은 너무 쉽잖아요. 근데 너무 젊으신 분들이고 여기 원장님도 보시니까 너무 젊고 또 밝으시더라고요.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에너지는 있으시니까 이제 그걸 행동으로 역량만 받쳐주면 충분히 원하시는 성과 이룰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녔던 회사에 비해서 너무 밝고 활기차서 놀랐어요. 네, 그리고 마케터분들이랑 그 고객들이랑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한 자리에서 이렇게 있기가 참 어렵거든요. 이렇게 같이 한 공간에서 어울려서 이렇게 너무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한다는 게, 네, 더오름이 너무 잘하고 있고 젊은 마케터분들이 또 그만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재미난 자리였습니다. 저도. 네. 브랜딩이 되기 전에 사람이 기본적인 매력이라는 게 있으면 저는 영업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밝은 에너지를 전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신뢰. 신뢰. 아, 이 사람이랑 하면 진짜 내가 뭔가 되겠구나. 그게 기본적인 베이스인 거고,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차별성. 내가 어떤, 어떤 걸 차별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설명하고 보여줄 수 있는지 심플하게. 저 같은 경우 이제 안대장이라는 걸 브랜딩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영업은 뭐 고객 만족, 고객 사랑 이런 걸 얘기했다면 저는 그냥 딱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영업은 실전, 시스템, 가족이 아닌데 사랑하지 마라, give and take. 이게 처음에 보여주는 메시지가 명확했거든요. 그리고 강하게 얘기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사람들한테 다른 채, 지금까지 다른 채널이랑 뭐가 다른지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고 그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그 결과물. 그게 저는 브랜딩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입니다. 아, 더오름 분들 오늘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분위기 이어서 계속 더 성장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안주하지 마시고 계속 더 성장해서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마케팅 회사로 거듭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재밌었고 그 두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조금 아쉬웠다? 음, 그런 시간이었어요. 우리 샵의 운영에 있어서 어떻게 나가야 될지 고민을 먼저 했었는데 이제는 정말 내가 생각하는 대로 먼저 실행을 하고 보완하고 그렇게 나아가야 더 크게 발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어요.
평소에 안 대장님 팬이었는데 이렇게 직접 뵙고 질문도 많이 받아주시고 있었던 일화에 대해서도 다 알려주시고 모든 걸 좀 많이 공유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아침마다 명상을 하고 본인 그 외친다고 하잖아요. 거기서 다 뒤졌어 했던 그 부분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서 저도 앞으로 그렇게 하려고 마음을 가지, 마음가짐이 생겼어요.
마케팅은 더오름 화이팅!
감사합니다.
마케팅은 더오름! 영업은 안대장!